어, 이제 이렇게 생성된 자연스럽게 이 세포들이 위쪽으로 피부 표피 쪽으로 이동해서 탈락하는 과정, 이게 좀 오래 지체되고 하면 아무래도 피부가 칙칙하고 어두워 보이겠죠. 안녕하세요. 예뻐지는 채널 뷰티풀 끌레어입니다. 어, 요즘에 다시 하얀 얼굴이 유행인가 봐요. 그래서 요즘에 하얀 얼굴에 대한 이슈가 많아서 오늘은 어떻게 하면 나도 하얀 얼굴이 될 수 있을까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즘 뭐 가수 아이유 같은 피부? 뭐 이러면서 다시 좀 하얀 얼굴을 찾는 분들이 되게 많으신데, 저희 어렸을 때 또 라떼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 어렸을 저희 어렸을 때 옛날에는 진짜 막 백옥 같은 피부 이래가지고 정말 하얀 피부를 되게 막 좋아했었어요, 다. 그러다가 요즘에 또 중간에는 건강한 피부를 좋아한다고 해서 일부러 막 태닝도 하고 뭐 그랬거든요. 요즘에는 반반인 것 같아요. 무조건 막 하얀 피부가 예쁘다라기보다는 약간 타더라도 맑고 좀 건강해 보이는 피부를 선호하시는 것 같은데, 일단은 이 피부가 하얘지고 까매지고 이제 요런 거를 생각하시면 안 되고, 내가 원래 갖고 있는 피부톤에서 얼마나 맑게 밝아 보이게, 그러니까는 화이트닝보다는 brightening 개념으로 접근하시는 게 맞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내가 원래 타고난 피부톤을 바꾸기는 어려워요. 우리 막 패션 같은 거 이렇게 뭐 메이크업 하거나 이런 거 볼 때도 warm tone, cool tone 이렇게 체크하잖아요. 이런 부분은 내가 원래 타고난 피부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내가 타고난 피부니까 <laughs> 인정을 하고, 단지 내가 이제 갖고 있는 이 톤에서 얼마나 좀 맑게 보이고 좀 생기 있게 보일까, 이런 거를 어떻게 관리할 수 있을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뭐 환하냐 어둡냐 칙칙하냐 이런 부분은 멜라닌 세포 이 부분을 빼놓고 이야기를 할 수는 없는데, 어, 멜라닌 세포에서 막 얘들이 활성화가 돼서 막 기미나 점처럼 올라오기도 하고, 아니면 꼭 이런 색소가 아니더라도 일상적으로 어느 정도 이런 멜라닌 세포가 활성화돼서 좀 생겼다가 위로 좀 올라왔다가 떨어지고 탈락하는 이런 이제 이런 과정이 반복되게 되는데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좀 피부를 그래도 좀 깨끗하게 하는 과정에서 멜라닌 세포를 좀 관리하고 싶다라고 하면 생성되는 부분, 그리고 위로 이동하고 탈락하는 부분, 이 부분을 딱 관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생성되는 부분, 활성화되는 부분을 조금 더 낮춰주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일 번은 자외선 차단제. 어, 이게 많이 생성되느냐 적게 생성되느냐 이런 부분은 바깥에서 오는 자외선이라든지 아니면 여성분들 호르몬 변화, 그리고 내가 실제로 받는 스트레스 이런 거에 대해서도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이런 거를 차단해 주시면 좋은데, 뭐 드시는 항산화제, 비타민제 이런 것도 도움이 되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자외선을 차단할 수 있는 자외선 차단제는 필수인 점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제 이렇게 생성된 자연스럽게 이 세포들이 위쪽으로 피부 표피 쪽으로 이동해서 탈락하는 과정, 이게 좀 오래 지체되고 하면 아무래도 피부가 칙칙하고 어두워 보이겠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빨리 탈락시키고 새로 건강한 피부가 올라오게 하기 위해서는 어, 중요한 건 이제 재생을 시켜야 되는 건데, 이제 여러 가지 시술로 병원에서 할 수 있는 방법도 있지만 집에서 하실 수 있는 방법은 위층에 있는 불필요한 각질들이 빨리 탈락해서 안쪽에 있는 피부들이 새살이 빨리 올라오도록 이 피부 turnover 주기를 조금 더 짧게 만들어주고 활성화시켜주는 이런 방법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흔히 알고 계시는 스티바A 크림이 이런 역할을 하게 되는데, 이 성분이 retinoic acid라는 성분이거든요. 근데 우리가 흔히 retinoic acid는 모르셔도 레티놀이라는 성분은 바르는 화장품 기능성, 주름을 개선하는 기능성 화장품에 흔히 들어가는 성분인데, 실제로 이 레티놀이라는 성분은 retinoic acid에서 유래된 성분이라고 비슷한 성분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 원리는 겉에 있는 각질을 탈락시켜서 새살이 올라오게끔, 그래서 이 retinoic acid 함량에 따라서 뭐 스티바A 함량 영 점 영일 퍼센트, 영 점 영오 퍼센트 뭐 이렇게 있는데, 이런 거 바르시면 뭐 피부가 화끈거린다, 뭐 바깥에 그리고 햇볕 쬐면은 뭐 너무 따갑다, 그리고 오히려 색소가 더 생겼다, 이런 문제가 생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더 이상 스티바 A라는 이 retinoic acid를 어, 하면 일 세대 크림이에요. 그래서 이 크림은 더 이상 판매되지 않으니까 잊어주시면 되고, 요것보다 더 좋은 거는 이제 삼 세대 아다팔렌 성분으로 된 크림이 있어요. 이름은 디펠린 겔, 디페린 크림 연고? 어, 디페린이라는 그 제품이 있어서 이 제품은 집에서 쓰실 수 있는데, 이거는 아다팔렌 영 점 일 퍼센트이지만 어, 요즘에 피부가 진짜 예민하고 얇으신 분들 정말 많으시거든요. 이런 분들한테 이게 광과민성이라든지 이런 문제를 많이 해결했다, 안전하다, 그리고 미국에서는 처방 없이도 그냥 뭐 약국이든 뭐 편의점이든 마트든 이렇게 구매할 수 있다고는 하지만 분명히 자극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거를 제품을 사용하셔서 내가 피부 각질층을 빨리 떨어뜨리고, 그리고 이제 새살이 돋게 해서 피부를 좀 맑게, 그리고 잔주름도 더불어서 잔주름까지 개선할 수 있는 효과가 있는 거는 맞지만, 그래도 처음에 사용하실 때는 아직은 디페린 이 제품은 우리나라에서는 처방을 받아서 쓸 수 있는, 어, 전문 의약품이거든요. 그래서 처방 받으실 때 담당하시는 선생님하고 충분한 상의를 거치셔서, 어, 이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의논하시고 자기 피부에 잘 맞게 적용하셔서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이 디페린 겔은 그래도 조금 젊으신 분들이 많이 문의를 하시고요. 어머님들이 또 많이 찾으시는 거 있어요. 멜라논 크림, 도미나 크림 요런 거, 기미 크림 그거 바르면 나 이거 있는 기미 없어진다고 하는데 처방해 달라고 하시거든요. 요거는 성분이 아까 그거와는 좀 다르고 하이드로퀴논 성분하고 약간 미량의 스테로이드 성분이 좀 들어있는 약인데요. 바르시면 도움은 되지만 사실 경험상으로 봤을 때 요걸 바르시고 기미가 완전히 없어지는 분은 없었어요. 그래서 보조적인 선택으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렇게 바르는 제품 말고 먹는 기미약도 있어요. 도란사민이라고 해서 저희가 처방하는 약인데, 이 약의 원리는 사실은 혈관을 좀 좁게 해서 기미의 혈액에서 공급되는 영양분이 좀 안 가게끔, 그래서 혈관을 수축시키는 그런 기능을 하기 때문에 혈관에 뭐 문제가 있다거나 혈전이 생길 수 있는 약간 기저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좀 드시는데 주의가 필요한 그런 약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안내해드린 부분은 집에서 조금 일상적으로 하실 수 있는 부분을 안내해드렸고요. 병원에 오셔서 하시면 아무래도 토닝이라든지 비타민 관리라든지 이런 좀 전문적인 관리를 받으실 수 있어요. 비용은 집에서 하시는 것보다는 당연히 좀 더 높은 건 사실이지만 효과는 사실은 훨씬 더 높거든요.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 혹은 이 주에 한 번 정도 병원에 오셔서 이런 전문적인 관리 받으시는 것도 좋고, 그리고 또 백옥주사라고 해서 알려진 글루타치온 성분은 집에서 평소에 드시는 것도 좋고요. 어, 아무래도 직접 어, 혈액으로 이 영양주사로 맞으시게 되면 직접적으로 바로 흡수가 되니까 흡수율도 훨씬 높아져서 효과도 훨씬 많이 보실 수 있고, 이런 부분은 사실은 그 항산화적인 부분, 내 몸이 건강해지는 부분도 같이 적용이 돼야지 내 피부가 맑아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뭐 햇볕을 안 쬐는 거, 그 무조건 막 벗겨내서 피부를 하얗게 하는 거, 이런 것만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요. 전체적으로 내 몸의 기능이 간의 상태라든지 혈액순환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모두 좋아야 어, 연예인처럼 맑고 하얀 피부를 <laughs> 가질 수 있다는 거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어, 연예인처럼 맑고 하얀 피부 나도 가질 수 있을까에 대한 궁금증 있으신 분들 위해서 제가 내용 준비해 봤거든요. 그래서 오늘 내용 도움 많이 되셨기를 바라고, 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